출애굽기 13장입니다. 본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급히 이집트를 떠난 후 홍해 사건이 있기까지 일어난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과 무교절, 처음 태어난 것에 대한 규례를 계속 준수할 것을 지시하고 있으며 그 다음으로 가나안을 향한 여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새 땅에서 지켜야 할 규례, 무교절 규례를 1절에서 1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처음 난 것은 문자적으로 모든 자궁을 열고 나온 모든 처음 난 것을, 즉 여자에서 태어난 남자, 사람이나 짐승이든지 거룩하게 구별하여 자신을 위해 성별하여, 즉 하나님께 드려야 할 거룩하게 하여 내게 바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말고 오직 자신에게 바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집트에서의 유월절 밤을 기억함과 동시에 출 이집트 자체를 구속적으로 강조하여 상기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언제 어떻게 이와 같이 처음 난 것을 드려야 할지에 대해서는 13장 11절 16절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집트 곧 종살이 이날을 기억하십시오. 그 이유는 강한 손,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나타내는 의화적인 표현으로서 그곳에서 나오게 하시기 때문이다. 강한 손이 그곳에서 나오게 하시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이집트에서 나온 것을 기억하고 거듭 강조하는 것은 인간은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 누룩이 든 것은 먹지 마십시오. 3절 하에 나와 있는데 앞서 언급했던 무교절에 대한 규례의 요점들을 다시 언급하고 그 역사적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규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도 지켜야 하고 7일째 되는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켜야만 합니다. 누룩은 전염성이 있는 죄악과 부패를 상징하기 때문에 무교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종류의 죄악들을 멀리하는데 모두 노력을 기울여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으로든지 모두 다 버려야 한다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기 누룩의 전염성은 마태복음 16장 6절, 12절, 고린도전서 5장 8절, 갈라디아서 5장 9절에 기록되어져 있고요. 악의 모든 것은 어떤 모양이든지 버려야 한다는 것은 데살로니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들에게 말해줘야 합니다. 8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집트를 나온 구원 사건은 자녀들에게 가르침으로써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는 과거적인 것만이 아니라 현재나 미래까지 지속되는 것이 되도록 해야만 한다.
율법이 여러분 앞에 늘 되새길 수 있게 하십시오. 9절에는요. 손에 감은 표징이나 이마에 붙인 표시와 같이 일종의 수사법으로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바를 잊지 말고 깊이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손에 감은 표징은 손목에 팔찌처럼 감은 것이며 두 눈 사이 미간에 붙인 표시는 두 눈 사이에 끈을 둘러 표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유대인들은 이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며 양피지 등의 성구들을 써서 조그만 상자에 넣고 긴 끈으로 연결하여 손이나 이마에 묶거나 붙임으로써 종교적인 열심을 나타내려고 하였습니다. 이 기록은 마태복음 23장 5절에 있습니다. 늘 되새길 수 있게 하십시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속에 떠나지 않고 늘 명심하고 언제나 실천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7절 또 11장 19절에 보면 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셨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집트에서 구원해낸 사건이 거듭 강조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것이 앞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인류 구원이라는 중요한 계획과 연관이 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처음 태어난 것에 대한 규례는 11절에서 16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사람이나 가축의 처음 태어난 것을 하나님께서 바치라는 규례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이집트인들의 처음 태어난 남자의 가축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것은 제어되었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땅히 구원받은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일찍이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창세기 4장 4절에 나옵니다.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신앙 고백으로 이해되어야만 합니다. 나귀는 짐을 나르거나 사람을 태우는데 매우 유용한 동물이지만 부정한 동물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기록은 레위기 20장 17절, 레위기 11장 22절에서 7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을 대신 희생제물로 바치거나 그 목을 꺾어야만 한다고 민수기 18장 15절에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속죄의 은혜를 거부한 자가 맞이해야 될 비참한 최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후에 자녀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 물을 때 대답해야 할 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앞에 8절에서 10절과 12장 26절, 27절에 기록했습니다. 손에 감은 표징과 두 눈 사이에 붙인 표지에 대해서는 앞에 9절에 말씀드렸습니다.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17절에서 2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앞서 처음 태어난 것과 무교절 규례를 언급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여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홍해 쪽으로 가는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셨다라고 하였는데요. 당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가장 짧은 직선 코스인 블레셋 사람이 거주하는 땅 가자를 거쳐가는 길이었고, 둘째는 고센 남쪽으로 수르길을 거쳐 신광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약 7.81, 7이나 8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셋째는 홍해 북쪽에서 무역로로 따라 에시온 게벨 근처까지 온 다음 위로 가데스 바네아 쪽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약 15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첫째로 블레셋 길은 먼저 이집트의 국경 수비대를 지나야 하고 호전적이고 막강한 블레셋과 맞서 싸워야만 합니다. 이집트에서 갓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겪게 되면 마음이 바꿔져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할 것 같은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계셨습니다. 둘째 수르길은 역시 막강한 아말렉 자손이 버티고 있었고, 셋째 무역로는 길이 험하고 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쪽으로 가는 광야길로 가게 하신 것은 주요 군사도로나 상업도로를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 길을 가는 동안 원망하고 불신앙적인 태도를 취함으로써 40년 동안 광야에서 고통과 연단의 과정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가나안 천국을 가는 성도는 오래 오직 앞으로만 나아가야만 하며 뒤를 돌아보거나 옛 생각으로 세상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대를 지어 올라갔다는 기록되어 있는데요. 전투를 위해 무장을 하거나 활과 화살을 갖추었다는 것을 보다는 무장한 군인들처럼 질서정연하게 행군하여 올라갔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세는 요셉의 유골을 가지고 나왔다고 했는데요. 19절에 보면은 모세는 유골을 이집트에서 가져다 달라는 요셉의 유언 창세기 50장 25절에 나온 대로 그대로 실행하였습니다. 요셉은 가나안을 사모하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있었으며 모세는 그것을 그대로 계승하였습니다. 가나안 천국으로 가는 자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소망해야 합니다. 후에 요셉의 유골과 야곱의 다른 아들들이 세겜에 묻혔습니다. 그 모든 기록들이 창세기 15장에 나오고요. 창세기 50장에도 요셉의 유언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7장 15절에서 16절에도 야곱의 아들들의 다른 아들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비추셨다고 21절, 22절에 나오죠. 이스라엘 자손은 숙곳에서 얼마 동안 머문 후 에담으로 향했습니다. 그 에담은 아마도 쓴 호수의 늪지대 남쪽 끝인 듯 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실제로는 하나였다고 하는데요. 14장 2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현현을 가리키며 그의 임재와 보호하심 그리고 그의 선하심과 진실하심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길도 없는 광야길을 가는 성도들을 친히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마침내 백성들은 광야의 끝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33장 6절에 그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아멘.
13장의 히브리어를 공부하겠습니다. 13장 2절에 거룩히 구별하여는 카타시, 원뜻은 분리하다입니다. 카타시, 신에게 바쳐지다로서 하나님의 소유로 따로 떼어진 선택된 상태를 일컬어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 나오는 아비브일은 호데시 하비브, 호데시 하비브. 아비브는 푸른 곡식과 어린 이삭, 호데시는 달, 초, 하루가 결합된 말로서 유대 6월의 첫째 달이라고 정월을 가리키는 가나안식의 명칭입니다. 그리고 9절에 나오는 기호는 오티, 오티, 원뜻은 표하다, 서명하다, 신호로 표시하다, 문자와 같은 또렷한 표시를 말하고 있고요. 12절에 구별하여는 아바르, 아바르, 넘겨주다, 양도하다의 뜻으로 소유권을 하나님께 완전히 넘긴다는 뜻입니다. 13절에는 대속할지니라는 파다로 있습니다. 파다, 몸값, 상금을 주고 되찾다, 대가를 치르고 건지다, 속전을 주고 구원하다의 뜻으로 대속할지니라는 파다로 읽어집니다. 마음을 돌이켜는 17절에 나옵니다. 마음을 돌이켜, 나함. 원뜻은 후회하다, 한탄하다, 현재 상태를 억울하게 생각하고 후회하다를 나함이라고 읽습니다. 18절에 홍해의 광야길은 홍해의 수에즈만을 따라 시내 광야 방향으로 나아가는 수로 광야길, 이 길은 지중해 연안의 블레셋 지역 길보다 6배나 먼 거리라고 합니다. 21절에 나오죠. 구름 기둥은 암무드 아난, 암무드 아난이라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 여호와의 임재를 나타내는 것과 불기둥과 하나로서 낮과 밤에 따라 다른 두 현상일 뿐이라고 합니다. 아멘.